코스피 지수는 십 일 전일보다 일 점 육삼 퍼센트 오른 삼천이백사십구 점 삼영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 연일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전일보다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구백구십이 점 팔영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급락했던 지수가 천선 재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국고채는 단기물은 내리고 장기물은 오르는 추세입니다. 삼 년물의 종가는 전일보다 내린 일 점 일삼육 퍼센트입니다. 십 년물은 전일보다 오른 이 점 일삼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고객예탁금은 칠 일을 기준으로 육십칠조 구천육백십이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전일보다 사조 구백칠십삼억 원이 줄었습니다. 신용잔고는 칠 일을 기준으로 이십이조 육천백십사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일보다 이천칠십억 원 감소했습니다. 신용잔고는 닷새째 줄어들고 있습니다.